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비가림 창고형 터널하우스를 지으러 왔습니다. 폭은 8m고 축고 3m, 동고 5.5m입니다. 보시면은 뭐예요? 휘발 파이프를 메다 50짜리를 메다 정도 박았습니다. 아치 파이프는 14m 파이프입니다. 네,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터널형 하우스입니다. 이 장점으로는 큰 차나 덤프트럭, 지게차 등등 작업하시기에도 아주 용이하고 포크레인 작업도 가능합니다. 또 단점으로는 겨울에는 보온이 절대 안됩니다. 그렇지만 이제 여름에는 아주 시원합니다. 그리고 안에 축고가 높다 보니까 물건을 재거나 농기계 같은 것도 갖다 놓으시고 사용하시기에는 아주 편리한 것 같습니다. 또 앞뒤에 이제 마무리가 없는데 이건 사장님께서 나중에 따로 작업을 하신다고 하셔서 놔뒀습니다. 이상입니다.